어, 이번 시간에는 임인년 하반기 뱀띠 운세입니다.
네. 네. 뱀띠 중에서 서른네 살 기사생. 음, 이분들은 전반적으로 머리가 좋아요. 머리가 좋아서 공무원이나 나랏밥을 먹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음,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분들은 예술적으로 끼가 많아요. 예술적으로 끼가 많아서 뭐 예술 계통에 근무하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하반기에는 하반기에는 그렇게 썩 운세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하반기에는 그러니까 약간 상반기에는 활동적으로 움직이셨다가 하반기에는 약간 침체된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추진하고 추진하려고 하, 뭐 추진하려고 했던 거는 잠시 보류를 하시고, 뭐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좀 보류하시고, 그 다음에 외국으로 나가서 뭐 공부를 한다든가 뭐 이런 게 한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외국문은 열려 있지가 않아요, 하반기에는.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는 건 잠시 보류하시고, 그리고 또 결혼, <clears throat> 결혼하시려고 마음 먹는 분들은 하반기에는 결혼운이 없어요. 내년 상반기로 미뤄, 음, 내년 뭐 봄으로 미뤄 놓으시면 더 좋겠고, 뭐 굳이 하시게, 하시겠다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내년 상반기 하는 게 더 좋아요. 이왕이면 좋을 때 하는 게 더 좋은 거니까 그걸 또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하반기에는 문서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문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년으로 미뤄, 미뤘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자격증 취득을 하고 뭐 승급 시험을 보고 그런 분들은 약간 안 될 확률이 높아요, 하반기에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반기 안 된다고 너무 상심 많으시고, 또 내년 상반기로 가면 또 그 운이 하반기 없던 게 내년 상반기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내년 또 상반기까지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clears throat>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흔여섯 살 정사생, 이분들은 참 운이 좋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확장을 해서 더 넓혀가는 게 들어있고, 또 기존에 하셨던 분하고 사업을 하시면 또 새로운 사람 만나서 뭐 새로운 사람 영입을 하고 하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사람이 나가고 또 새 사람이 들어오고, 이렇게 바뀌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좋게 바뀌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이렇게 동업을 하면 뭐 두 명이 하다가 세 명이 늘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직원분들이 뭐 세 명, 네 명이었다가 다섯 명, 여섯 명 충원하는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공장을 하신 분들은 더 큰 데로 이전을 해서 뭐 토지를 구입해서 건물을 짓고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승진운도 들어있고, 그리고, 음, 그리고 그 나라밥 드시는 분들, 특히 공무원 분들은, 특히 그 사관학교 다니, 다니시는 분들은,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운이 들어와 있어요. 뭐 별을 다, 다, 뭐 이렇게 별 하나 이렇게 다는 게 들어있어요. 별 다는 게 들어있어요. 아니면 하여튼 별을 달든 뭐를 달든 승진운이 들어있으니까 뭐 몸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이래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반기엔 전체적으로 좋아요. 전체적으로 좋으니까 좋다고 또 너무 그냥 건성건성 하지 마시고 그 서류 작성할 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토지 같은 거 구입할 때 사기꾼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사시면 뭐 토지나 건물이나 뭐 근저당 잡혀 있는지 아니면 뭐 사문서인지 이런 걸 잘 확인하셔서 그걸 구입을 잘 하, 하셔야지 내 문서가 되지, 그냥 남을 믿고 그냥 계약금만 치르고 이러면 안 돼요. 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고 땅도 확인하고 건물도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을 해야 내 문서가 되지, 그냥 남한테 바쁘다고 남한테 맡기면 그냥 남 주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서류 확인 잘 하시고 내가 직접 발로 뛰고 눈으로 봐야지 내 문서가 되니까 그거 유념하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돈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운은 좋지만 돈 관리에서 손재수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는 같이 동업을 하신 분들은 하셨던 분이 다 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사기를 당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돈 관리 잘 하시고, 그러니까 한 서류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그 세금 관련해서 세무서에 그 잘 확인하셔야 돼요. 괜히 세금 폭탄을 맞을 수가 있어. 누락이 돼서, 누락이 되건 뭘 해서 너무 과하게 뭐 세금 영, 그 영수증을 띈다든가 하면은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운영을 잘 하시고, 뭐 누락된 거 없, 없게 세무서 뭐 대, 대신 해주는 분들은 세무사 사무실에서 그런 거 잘 확인을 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손해가 안 나고 그 세금 조사가 안 나오고 하니까 그렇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쉰여덟 을사생, 이분들은 또 역시 머리는 좋은데 내게 내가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너무 믿으면 내가 내 발등을 찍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자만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만은 금물이야. 그러니까 나를 너무 믿고 하다 보면 남한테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은 완급 조절이 필요해요. 음, 그 나를 좀 억제하는 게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는 음, 우리가 뭐 스포츠 경기를 볼 때 막 흥분하는 거 있어요.
내가 뭐 응원하는 팀이 막 이기고 있을 때 그런 흥분, 이런 걸 자제를 하셔야 돼. <laughs> 그래야 흥분을 하시면 나도 모르게 뭐 운전을 하시다가 흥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사고도 나고, 일을 추진하는데 너무 과욕을 부려서 손해가 나고, 그리고 또 말, 말 실수를 해서 또 망칠 수도 있고, 이런 게 들어있어요, 하반기에는. 그래서 하반기에는 약간의 그 시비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술자리에서 뭐 말을 잘못해서 뭐 언쟁을 해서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관재수도 들어와요. 예를 들어서 집을 사서 뭐 경매를 해서 샀고, 뭐 분양을 받고 뭐 다른 집을 취득을 했는데 뭐 이게 얽히고 설키고 막 그래서 관재, 관재 시비수가 들어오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쁜 일로 서해 갈 수도 있어요. 갈 수 있으니까 하반기에는 될 수 있으면 몸 조심하시고 서류 조심하시고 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위 사람 너무 믿으면 안 돼요. 그리고 하반기에는 그리고 주식, 비트코인 투자하는 거 됐으면 자제를 하셔야 돼. 그래야지 손재수가 없지. <clears throat> 나만 믿고 그냥 여기저기 투자하다 보면 그게 다 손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됐으면 자제를 하시고, 그리고 자녀분이 있으면 자녀분들 중에 조금 학업을 더 하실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서른이, 서른 넘은 자식분들이 있거나 이십 후반의 자식분들 이렇게 두신 분들은 공부를 좀, 좀 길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공부를 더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생각하셨다가 자녀분들이 공부를 더 한다고 하시면 시키셔야 돼. 나중에 후회를 해. 그러니까는 그거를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그 뭐, 그리고 뭐 친구분이나 뭐 형제분이나 누가 뭐 쓰던 물건, 뭐 장롱이나 침대나 소파나 뭐 그릇이나 이런 걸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됐으면 그걸 가져오시면 탈이나 몸이 아플 수가 있으니까 됐으면 그거는 받지 않는 게 좋아요. 을사생 이분들은. 그래서 을사생 이분들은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하반기에는 투자를, 투자하실 경우는 됐으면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분들은 전체적으로 하반기에는 약간 침체기가 들어있어요. 물론 좋은 분들은 좋아요. 좋은 분들은 좋은데 침체 들어있는 침체를 하고 뭐 좋으신 분들은 뭐 좋게 작용을 하는데 너무 나만 믿지 말으시고 친구 따라 강남 가지 말으시고 서류 작성할 때 꼼꼼히 보시고 남한테 시키지 마시고 내가 직접 뛰어서 발로 뛰고 눈으로 봐서 계약 같은 거 하시고, 그리고 또 몸 조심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